저거 계속 올리시는데 저거 얘기하고 뭐 끄던가 할게요. 자, 고전을 읽었을 때 가장 달라지는 점과 좋은 점. 고전 소설 같은 거 말하는 거겠죠? 아니면 고전 뭐 철학서 이런 거. 저는 중학교 때 약간 중2병의 일환으로 저는 중2병을 세게 겪었거든요. 저는 애니도 막 보고, 그러니까 오덕 기간도 거치고, 근데 그 오덕 기간에 동시에 그 민음사 고전을 빌려서 읽는 거를 약간 나의 멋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동네 도서관에서 민음사 그 고전들을 읽어서 엄청 많이 봤던 것 같고, 그리고 그 고전 중에서 제일 중2 감성에 딱 잘 맞는 게 헤르만 헤세 소설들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헤르만 헤세 소설을 거의 다 읽었거든요. 중학교 때 헤르만 헤세를 거의 다 읽고, 맞아, 수레바퀴 아래서가 저를 헤르만 헤세에 입문하게 한 첫 번째 책이었어요. 그 다음에 다른 것들도 봤죠. 사랑의 삼중주, 뭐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크눌프, 또 뭐 있냐, 유리알 유이, 데미안, 또 뭐 있냐. 되게 많은데 기억이 안 나네. 싯다르타. 근데 헤르만 헤세의 소설은 다 똑같아. <laughs> 내용 진행이 아시는 분들 알 거예요. 다 똑같아. 있어요. 그 평범하고 착하게 지내던 애가 엄청나게 비범한 인물을 만납니다. 근데 얘는 약간 내가 살아왔던 환경과는 너무 다른 애야. <laughs> 흑과 빨간 약을 줘요. 그리고 얘가 와서, 야 와가지고 얘랑 만나면서 와, 쉣, 이런 세계가 있었다고? 하면서 <laughs> 빨간 약을 먹고 얘가 나중에 그 애처럼 됩니다. 이게 가장 잘 압축된 게 이제 데미안이에요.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고전 추천 소설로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을 많이 읽죠. 근데 데미안이랑 다 똑같아요. 다른 것도 <laughs> 다 똑같아. <laughs> 수레바퀴 아래서도 그렇고 다 똑같은데, 근데 그게 주는 그 중2 때 읽을 때 주는 그 쾌감, 그거에 빠져서 제가 고전 뽕을 맞았다 아닙니까? 고전이란 게 이렇게 재밌구나. 그리고 또 고전 소설 읽으면 그런 뽕이 있잖아. 아, 내가 뭔가 훌륭한 일을 하고 있다. 남들이 다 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못하고 있는 그 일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고전 뽕을 맞고 보는데, 까미 좋아하냐고 하시는데 까미도 좋아요. 까미는 근데 대학 들어가서 읽었어요. 저는 이방인 보고 엄청난 임팩트를 느껴서 페스트, 전락 뭐 이런 것들 읽었죠. 근데 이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고전 읽으면 좋은 게 뭐냐는 거였죠. 저는 사실은 고전을 읽으면은 뭐가 좋냐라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고전을 읽어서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고전을 읽는 것만큼 괴로운 일이 없습니다. 재밌어서 읽어야 돼요. 고전은 재밌어서 읽는 게 아니면 못 읽어요. 아, 내가 이거를 읽어서 진짜 교양 있는 사람이 되고 뭔가 나를 개발하고 싶다 라는 마인드만 가지고는 읽기에는 고전들이 녹록치 않은 것 같아요. 분량도 많고 이렇게 재밌는 게 많은 시대에 무슨 앉아서 고전을 어떻게 읽겠어요. 그 시간에 차라리 자기 개발을 할 거면은 솔직히 그냥 토익 공부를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C.S. 루이스의 오독이 그런 말을 해요? 와, 나 그 책 안 읽어봤는데 역시 루이스랑 나는 좀 통하는 것 같아. <laughs> 예, 루이스랑 나는 좀 통하는 점이 있다라고 제가 정신승리를 이제 하고 있는데, 그것도 말할게요. 고전도 그렇고 성경도 그래요. 내가 성경을 오늘 하루에 영적 양식을 먹기 위해서 보는 것도 되게 좋은데, 성경을 읽는 거에 있어서 제일 좋은 거는 성경이 재밌어서 읽는 거예요. 성경 스토리 자체가 재밌거든요. 성경도 재밌어서 읽으면 많이 알게 됩니다. 나중에 막 이거 뭐 제자 영역해가지고 막 암송하고 이런 거 안 해도 내가 이게 와, 이거 개쩐다. 이 구절 개쩐다 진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와, 개멋있다 하면은 외워져요. 그냥 나도 이렇게 살고 싶다 이러면. 이것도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었어. 아, 질문에 대한 답할게요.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고전을 많이 읽으면 나 이런 거 읽었다라고 자랑을 할 수가 있다. 자, 최대 장점이다. 그 외에 잘 모르겠네요. 자, <clears throat> 읽기 싫으면 읽지 마세요. 다른 걸로도 자기 개발할 거 많고, 요새는 유튜브 봐도 좋은 정보 얻을 수 있는 것도 많고 인문학 채널도 많고 그런 거 보세요. 그러니까 진짜 재미없으면은 억지로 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고전이 재밌어서 읽었어요. 근데 진짜 예를 들어서 고전이 너무 읽고 싶어. 고전 소설이나 이런 것들을 나도 읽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재미가 없어서 입문을 못할 것 같아 라고 하는 분들에게, 데미안은 근데 나이 먹고 보기는 좀 그래. 아니, 볼만한가? 아직 20대 초반이시면은 데미안도 재밌게 보실 거예요. 아, 데미안이 조금 어려우면 스르바케 아래서. 제가 뽕 처음 맞았을 때. 까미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까미의 이방인 한번 읽어보세요. 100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고 다른 사람들한테 나 그래도 까미 읽어봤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얼마나 큰 자산입니까? 자랑할 수 있어요. 내가 까미를 읽었다. 사람들이 다 까미 까미 하지만 실제로 읽은 사람들 주변에 친구들한테 물어보세요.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 이방인 읽어봤다 라고 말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1시간 정도밖에 안 됩니다. 막상 보면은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고, 그렇지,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 알렉산드르 솔제니친 이런 거 읽으세요. 왜냐면 너무 재밌거든요. 아, 진짜 나는 재밌었어. 그러니까 너무 재밌으니까. 그리고 이제 거기서 얻을 것도 되게 많아요. 저는 어렸을 때 읽어가지고 저런 것들이 좀 그러니까 아쉬운 게, 제가 고전을 가장 많이 읽은 게 중학생 때여서 그때는 사실은 이거를 다 소화할 능력이 없었어. 예를 들어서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라고 한다면은 내가 이 내용을 중학생이 어떻게 다 소화합니까? 좀 더 이제 나이가 먹고 더 봐야 되는 게 있는 건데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고. 근데 사실은 이제 컨텐츠를 만들고 유튜브를 하고 또 이런 거 하면서 고전을 좀 못 읽게 되는 것 같아요. 당장 필요한 책 읽는 것도 힘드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런 추천해주신 책들 한번 입문해 보세요. 또 재밌는 게 뭐가 있냐? 뭐 진짜 재밌는 고전들 많은데.
자, 이런 거 입문해 보십시오. 이런 거. 자, 데미안 이런 거 입문해 보시고, 자, 고도를 기다리며 사무엘 베케트. 이런 책은요, 뭐 계몽주의 이후에 뭐 무슨 허무주의, 뭐 허무함 이런 거를 배우지 말고 그냥 이런 걸 읽으면은 아, 이런 거구나. 아, 굴지도 않죠? 읽으면 돼요. 그리고 아, 실존주의가 뭔지 모르겠어. 도대체 실존주의가 뭐야? 하지 말고 이방인을 읽으세요. 문학이 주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어렵게 생각해야 되는 개념을 그냥 보고, 예를 들어 사르트르의 구토 같은 걸 읽으면은 아, 이것이 바로 실존주의구나. 이렇게 느낌으로 와닿는 거. 그 알렉산드로 솔제니친의 그 수용소 군도를 제가 샀는데 아직 못 읽고 있어요. 재밌는 걸로 또 추천을 드릴게요. 카프카는 좀 변신 말고 좀 어렵더라고요. 그것도 20대 초반에 읽어서 그런가? 카프카도 허무주의를 알기에 좋죠. 그리고 또 재밌는 고전하고 한다면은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이나 1984 같은 것도 재밌죠. 인간 실격 그분이 디자이 오사무인가? 다자이 오사무인가? 다자이겠지? 그것도 제가 중학생 때 읽었는데 아, 이렇게 우울한 책도 있구나 이런 거를 깨달았었던. 저는 동물농장 진짜 좋아합니다. 동물농장 갑자기 생각나네. 동물농장 진짜 좋아해요. <laughs> 담색. 난 그거 중딩 때 벌써 읽은, 아니 중딩 때만 읽은 거예요. 중딩 때만. 난 고전을 중딩 때만 제일 많이 읽었어요. <laughs> 아이 그런, 자, 이게 고전을 읽는 유익이에요. 나 읽었다. 나 이런 사람이다. 나 그건 거 중학생 때 읽었다. I can do this all day. 난 하루 종일 고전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다. <laughs> 뭔가 있잖아, 스웨그가. 그런 걸 하고 싶은 사람은 고전을 읽고, 안 그러면 재미없는데 억지로 읽을 필요 없어요. 알료사님이 키키 하셨는데 알료사부터가 벌써 까라마조프가의 형제에 나오는 인물 이름이죠. 저분도 약간 그런 뽕을 맞았기 때문에 저런 아이디를 만들고 알아봐주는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뽕이 <laughs> 차오르는 거지. <laughs> 자, 바로 그런 유익이 있습니다. 고전을 읽으면. 동물농장은 이제 공산주의를 깐다기보다도 제가 봤을 땐 파시즘을 까는 것 같고, 파시즘은 보수 진보의 끝에서 이렇게 만나죠. 둘 다 파시즘이 될 수 있죠. 뭐 스탈린주의긴 한데 우리가 스탈린주의의 세계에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거를 보고 얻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전체주의에 대한 경고고, 또 우리 실제 정치와 세계를 보면서 그런 거에 대한 경계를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게 작가 자체의 역량을 벗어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작가는 예를 들어 스탈린주의만을 까고 싶었던 걸 수도 있어요. 스탈린만을 저격해서 쓴 건데 그게 다음 세대 다음 세대에서 읽혀지면서 읽는 사람이 그것을 이제 새로운 것으로 새로운 세계의 context에 맞춰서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조지 오웰의 진짜 뭐 정치 성향이 어쨌든 그 사람이 무엇을 저격했든 어떤 사람은 그걸 보고 뭐 바이든에 대한 경고로 읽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보고 트럼프에 대한 경고로 읽겠죠. 자기의 그런 생각에 따라서. 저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이 다양성의 해석이란 거, 그리고 읽는 사람의 관점이라는 것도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선이 있어. 예를 들어서 아무리 다양하게 context에 따라서 허용이 된다 해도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면 안 돼요. 왜냐면 조지 오웰의 책을 읽고 와, 전체주의는 이렇게 멋있는 거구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동물농장을 읽고 그 돼지들에게 이입을 했어. 나도 이 돼지들처럼 다른 애들을 착취하면서 살아야겠다. 이게 조지 오웰이 말하고자 한 거다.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요. <laughs> 여기까지는 작가가 허용하지 않았다고. <laughs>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한 그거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러한 선, 그거를 보존해주는 선에서 적용을 해야지. 성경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성경도 내 맘대로 읽을 순 없는데 context에 맞춰서 이렇게 다양하게 읽어야 되지만 우리 시대에 맞춘 해석도 필요하고, 근데 성경을 읽고 <laughs> 맘대로 해석이 되면 안 되죠 또. 여러분 즐거웠고요. 이번 방송을 처음부터 다시 보고 싶으시다면 멤버십 엘리야의 까마귀 가입하시든지, 아니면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예탄나.